어유, 넌 펀치도 있는데 통이 들어가잖아. 이게 통이 들어가잖아. 퉁. 어? 어. 그러니까 조금 늦어도 괜찮아. 조금 늦어. 항상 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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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퉁. 항상 어깨를 밀어서 손이 나가는 연습을 해. 그러면 이게 나중에는 상대방이 잘 몰라봐. 왜? 이 어깨를 밀어서 이게 나오니까 손으로만 나오면 들어갔다 나오거든. 손으로 나오면. 근데 어깨로 나오면 이게 그냥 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상대방이 어 하다가 맞는 거야. 응? 그러니까 선생님도 딱 이러고 딱 손 딱 보면 이러면 알잖아. 왜냐면 칠 때 이렇게 들어갔다 나간단 말이야. 근데 딱 이러고 있다 뚝 이렇게 나오면 맞아요. 내가 몰라.
네.
이게 쭉 이게 한 점 쭉 쭉 봐. 여기서 저렇게 나가는 것도 발이 들어가면 들어갔지. 발이 들어가서 때리면 짧아지지, 그지?
네.
근데 발은 발대로 들어가고 이게 어깨가 들어가면 엄청 크게 들어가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이만큼이 더 들어가는 거야, 한 뼘이. 응? 응. 그러니까 빨리 하려고 그러지 말고 선생님 가르쳐 주신 대로 아, 이게 들어가고 이게 들어가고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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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옳지. 그러니까 같이 들어가고 또 이렇게 치는 거야. 해봐. 이제 천천히 해봐. 옳지. 그렇게 들어가야 된단 말이야. 그럼 또 쭉. 그렇지. 또 쭉. 옳지. 봐. 그럼. 쭉. 거기 원투 쳐봐 이제. 바로 그거야. 알았어? 이게 가장 중요한 거야. 이게 자꾸 천천히 해도 보통 이렇게 하잖아. 이렇게. 이건 잽이지. 이렇게 쭉, 쭉. 어? 그래서 할아버지가 레프트 잽만 맞고 쳤어. 해봐. 그래. 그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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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원투 쳐봐. 탕탕. 어유, 그럼. 탕탕. 그럼. 자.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이제 시합을 하다 보면 이게 이제 다른 분들한테 이제 가르쳐 주는 건데, 시합을 하다 보면 이거 이렇게 잽이 나오잖아? 잽이 나올 때 이런 상대가 걸려. 그런 상대가 있어. 잽만 나올 것 같으면 그냥 양훅을 치는 선수가 있어. 아주 잘하는 사람이야, 그 사람도. 어? 그럴 때는 지금 같은 레프트 원투를 쳐야 되지, 그냥 여기서 이렇게 팔만 뻗는 원투를 치면 라이트 훅에 걸려. 어? 그럴 때 이게 뿡 치고 들어가야 되는 거야. 이게 발이 많이 들어가야 돼. 어? 이거 다른 분들도 이거 꼭 배워야 돼. 이게 댓글을 보니까 양훅을 치는 사람이 상대를 하면 어떻게 하면 되나요? 뭐 타이슨이나 이런 선수처럼 펀치가 센 사람이 막 흔들릴 때, 내가 내 잽보다는 양훅이 더 셀 거 아니야. 근데 어떻게 하느냐. 그때는 어쩔 수가 없어. 딱 이러고 딱 지금 것처럼 이거 쭉 들어가야 돼, 이게. 어? 발이 많이 들어가야 된다고. 그럼 뻥 이렇게 치면 이 위로 지나가. 훅이. 그러니까 안으로 치게 되는 거지. 안으로. 상대방이 후리니까 너는 안으로 쳐야 되는 거야. 그럼 안으로 칠 때는 어떻게 해야 돼? 턱을 당기고 들어가서 때려야 돼. 들어가서. 겁내고 밖으로 나올 때 오히려 더 맞아. 선생님이 50번을 시합하면서 다 배운 거야. 그러니까 양훅을 치고 들어오잖아, 막. 그럼 이렇게 뒤로 빠지면은 맞아요. 왜? 계속 치고 들어올 수가 있거든. 근데 딱 그럴 때는 꽝! 이거 친 거야. 발이 많이 들어가야 돼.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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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어? 그래. 쳐도 돼. 응. 좋아. 이제. 그럼 고개 숙이게 들어가, 이렇게. 꽝! 이렇게. 꽝! 이만큼 들어가. 들어온다. 왜? 내가 이 레프트 잽 치기 시작하면 상대방이 보고 있다가 흥흥 이러고 들어온다니까? 상대방이. 그러니까 그때는 딱 이러고 있다 꽝 쳐야 돼. 알았어? 아니, 그냥 배우더라고. 다른 분들이 아마 내 이야기 들으면 좋은 거 하나 배웠을 거야. 우리는 스트레이트 선인데 상대방은 딱 이러고 있다, 움직이고 있다, 들어오면 막 이런 선수가 있거든. 그때는 꽝 하고 이걸 직선으로 꽂아서 들어가면서 때려야 돼, 오히려. 그렇다고 뒤로 빼주면 더 위험해. 그런 거 많이 봤어. 해봐. 또 원투, 원투. 그렇지. 계속 원투만 연습. 좋아. 원투. 그래서 이 secondary 그러잖아. 안으로 쳐, 안으로 쳐, 그러잖아. 안으로 치라는 게 말이 맞는 이야기야. 안으로 뻗어야 돼, 안으로.